긴장시킬 분이 또 있다고 합니다.
아, 또 계세요?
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 네. 어머, 마음이 너무 아프다. 어머, 이 친구 다리 봐봐요.
이분들이시죠?
우리 제발 살게 해 주세요.
튼튼한 남자로 살게 해 주세요.
아, 절실합니다.
네.
자, 과연 어떻게 변했을지 50일 전에 이 마른 몸이 과연 나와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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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와!
아니, 우와.
아니, 이게 누구예요?
박수! 와!
아니, 김혁 씨가
아니,
김혁 씨 어딨어요?
이분 아니야.
김혁 씨, 김혁 씨.
이분 아니에요, 아니야.
김혁 씨, 우리 김혁 씨.
김혁 씨 맞아요?
김혁 씨 아닌데?
정말 맞아? 자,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잠깐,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아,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얼굴을 오픈할게요. 잠깐만요. 김혁 씨 맞는지. 김혁 씨?
김혁 씨.
예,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항상 비바람을 두려워하던 시청남 김혁 맞습니다.
비바람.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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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뒤도 한번
어머, 뒤도 한번.
자, 몸이 전체적으로 너무 좋아졌어요.
보여주세요. 아니, 등판이.
복근도 나왔어요.
아니, 잠깐만.
어머!
아, 예, 자, 우리 홍현희 씨.
아, 저,
저기, 자, 잠깐만요, 예.
욕심난다.
초콜릿 하나만 줘요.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예.
아니, 우리가 알던 그 갈비씨.
예.
정말 갈비가 없고 완벽한 근육으로 돌변해서 오셨습니다.
아니, 과연 이게 정말 가능했던 일이라면 도대체 이영만 선생님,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아니, 어떻게, 아니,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김혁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열정이 많고요. 긍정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정말 많이 노력하신 노력파셨어요.
네.
그래서 아마 마른 왜소한 분들의 지침서 같은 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바람에 휘날리던 휘청남 김혁 씨가 두 달이 지난 지금 몸무게에 어떤 변화가 생겼을지 공개해도 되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왼쪽 영상이 50일 전, 오른쪽 영상이 50일 후입니다.
네.
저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어머, 어머, 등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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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 등 봐요.
와,
일단 팔뚝의 두께가 달라졌어요.
어머.
전체적으로 통이 커졌어요.
네.
아니, 복근이 나왔다니까요, 여러분.
허벅지도 근육이 생기셔가지고
어깨 봐요, 어깨.
와, 멋있다. 아, 김혁 씨, 그 50일 전에 김혁 씨의 저 갈비씨 같은 몸무게 몇 킬로그램이었었나요?
예. 그때가 58kg였습니다.
아니, 그때는 제가 이렇게 하다가 살짝 쳤는데
58kg.
네.
휘청하셨거든요. 지금은 오! 오! 이 자신감이 굉장합니다.
예.
자, 그러면 과연 몇 킬로그램을 증량을 하셨을지 체중부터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사실 빼는 것도 어렵지만 그 반대로 찌는 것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58kg이면 저랑 좀, 예, 안 해도 될 얘기를 했네요.
예.
예. 예.
올라가시죠.
50일이 지난 지금 과연 몇 킬로그램이 증량했을지 예전 몸무게 58kg에서 50일이 지난 현재 몸무게 바로 공개합니다!
자. 남자야, 남자.
자, 올라갑니다. 김혁!
어!
와!
뭐야?
어!
와!
뭐야? 자, 올라갑니다. 김혁!
어!
와!
뭐야?
말도 안 돼!
74kg!
말도 안 돼!
74kg!
16kg!
16kg 증가했어요.
와! 야, 멋있다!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아니 잠깐만요. 이특 씨가 지금 어떻게 돼요, 몸무게가?
우와!
저는 지금 62kg입니다.
제가 71이거든요. 아니, 58이었다가.
아, 남자가 되셨네.
예.
오!
야.
네.
그렇다면 그 비결이 뭐예요?
비결이 궁금해져요.
아니 우리나라에 정말 휘청남들이 많거든요.
많아요.
이윤석 씨도 그렇고 김태원 씨도 그렇고
네네네.
은혁이도 있고, 예.
그분들은 살찌는 게 로망이란 말이에요.
아, 왜냐면 저희 아들도 되게 말라서 고민인데
그래요. 자, 비결 좀 공개해 주세요.
이건 무조건 알아야 됩니다.
예.
비법 뭔가요?
저의 첫 번째 비법은요, 1일 10식입니다.
공개! 1일 10식.
하루에 10끼를 먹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보통 저는 하루에 4끼를 먹었고요.
네.
4끼 중간중간에 이제 2시간 간격으로 이런 앞에 놓여져 있는 이런 간식들을 계속 먹었습니다.
짚어주세요. 자, 7시 반에 일어나서.
네, 7시 반에 일어나서 일단 토마토 주스를 가볍게 이제 속을 달래고요.
그리고요.
8시부터 기본